갑자기 말이 느려진 어르신. 단순한 더위일까요? 그 순간 이미 열사병이 시작됐을 수 있습니다. 열사병은 단 10분 만에 생명을 위협합니다. 그런데 어르신은 스스로 증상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영상 당신 부모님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열사병 얼마나 위험할까요? 체온이 40도 가까이 오르는데 땀이 나지 않습니다. 몸은 붉고 뜨거운데 피부는 마르고 건조합니다. 어지럽고 숨이 가쁘고 구토가 난다면 이미 뇌 기능이 영향을 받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그런데 이 증상들 실내에서도 생깁니다. 에어컨 없이 창문 닫고 물 안 마시면 이 시간도 위험합니다. 왜 어르신은 더 위험할까요? 첫째, 나이 들수록 땀이 잘 나지 않습니다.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몸 안에 쌓입니다. 둘째, 갈증을 느끼는 감각도 둔해집니다. 목마르지 않아도 몸속은 이미 탈수 상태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참을 만하다는 생각. 그 생각이 위험을 부릅니다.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. 엄마, 어제 전화 왜 안 받으셨어요? 그냥 좀 누워 있었어, 더워서. 괜찮으세요? 어지럽고 땀은 안 나고. 찾아가 보니 피부는 뜨겁고 말도 느릿느릿. 응급실 진단은 열사병 초기였습니다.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그럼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? 하루 8잔 물 마시기. 갈증 없어도 한 2시간마다 한 컵씩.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 외출 금지. 이 시간대는 햇볕이 가장 위험합니다. 실내 온도 26도 유지. 무조건 참지 말고 에어컨 틀어야 됩니다. 에어컨 없을 땐 선풍기, 젖은 수건 필수. 혼자 사는 어르신은 가족과 매일 1번 이상 통화하세요. 얼음물, 젖은 수건, 생수 항상 곁에 두세요. 급할 땐 젖은 수건을 발목, 겨드랑이에 대주세요. 열사병은 방심한 순간 찾아옵니다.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. 하지만 실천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부모님께 이 영상 보여주세요. 이웃 어르신께도 꼭 알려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지금 누르시고 다음 영상에서 냉방병 전기요금 절약법도 알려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게 여름 보내세요.